네, 양이원영입니다. 이번 질의는 카이스트 신성, 신성철 총장님하고 중앙노동위원회 박수근 위원장님, 그 대전청의 김규석 청장님께 질의를 드릴 예정입니다. 네, 앞에 나와 계시면 우선 중앙노동위원장님께 말씀드릴게, 어, 말씀드릴게요. 그 이번에 충남 어, 지역 지방노동위원회에서 카이스트 위촉연구원 세 명에 대한 부당해고 판정이 있었거든요. 그 내용 알고 계신가요?
네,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구일 날 개정한 이 별정직 취업요령으로 뭐 최대 기간이 이 년으로 하기 때문에 그 이상 되면 해고한다 이런 거였는데, 근데 충남 지방노동위원회에서는 이게 이 년 이상 근로, 어, 근속한 거다. 그래서 노동자들의 갱신 기대권이 인정된다 그러는데, 갱신 기대권이 뭐죠? 간단하게.
뭐 위원님들 잘 아시겠습니다만 계약이 있, 근로계약이 있는 경우 계약기간이 종료되면 만료되는 게 일반적인 법리인데, 계약제 근로자들은 그게 끝나는 게 아니고 계약기간이 만료되더라도 다시 재계약이 되거나, 예, 예, 그것이 판례 법리에서 인정이 된 겁니다.
될 거라고 기대를 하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그동안 예, 예.
예.
그동안 이분들, 해도, 해, 해고되신 분들을 보니까 계속 근로는 한 이 년 정도 했지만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동안 음. 시간을 두고 다시 또 근-, 쉬었다가 다시 근무하고 해서 사 년 또는 구 년 이렇게 일을 하던 분들인데 이, 어, 별정직 취업 요령 개정된 거에 의해서 해동, 해고된 것은 부당한 거다.
네.
그렇게 판명 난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중앙노동위에서도 이, 어, 지방노동위원회와 같은 판단을 내리신 거죠?
네, 저는 충남진호의 네. 뭐 제가 뭐 독립된 위원회에서 하는 평은 그렇습니다만 제가 알기로는 그리 알고 있겠습니다.
네네. 이게 모두 부당해고로 판정된 이번 사건들이 소송으로 이어져서 법원 판결 받, 받는다고 해서 달라질 건 없을 걸로 보이는데요.
아까 저 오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노동위 중노위의 재심 결정에 관해서 삼십육 퍼센트 정도가 소송이 되는데 한 십, 한 이, 삼 퍼센트 내지 오 퍼센트가 바뀌긴 합니다만은 일반적으로 유지된다 보면은 틀리지 않습니다.
음. 대부분은 네네, 네. 네. 그래서 총장님께 좀 여쭤보는데요.
네.
예, 카이스트는 우리나라 과학기술 교육을 선도하는 곳인데 여기 환노위 국감에 오시게 돼서 좀 개인적으로는 유-, 유감입니다. 음. 지금 지-, 어, 지방노동위원회하고 중, 중앙노동위원회에서 부당해고 신청을 하신 분들이 이번에까지는 세 명이고 그런 결정이 났지만 이렇게 유사하게 재계약이 거부되거나 앞으로 해지될 분들이 노조로 추산해서 삼백육십 명, 음.
네.
그리고 저희 의원실로 학교에서 보고하기로는 이백삼십 명에 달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까? 예.
아, 네.
네네.
예, 이백, 이백십오 명입니다.
그럼 줄줄이 지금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로 우리가 기대를 할 수밖에 없겠네요. 작년에 국정감사 과학, 어, 과방위 상임위에서도 위촉연구원 문제가 도마에 올라서 노조와 고용안정협약을 이미 체결을 하시고 상호 이해와 신뢰로서 신속하고 원만한 합의 도출을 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이후에 이렇게 계약 해지하고 그걸로 부당해고 판정받고 갈등만 계속 증-, 증폭되고 있는 거 아닌가요?
예. 네.
좀 말씀드릴까요, 제가?
네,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그, 이 카이스트 기관 입장은요, 노동위원회 판결을 최대한 존중하는 겁니다. 사실 그래서 지난 사 년간 진호, 지노위의 그런 부당 해결 판건이 여섯 건이 있었는데, 아, 다섯 건을 우리가 즉시 이행을 그 했습니다.
네.
요번 세 분의 그 경우에는, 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총 기간은 이 년이 넘지만, 어, 연속 기간은 이 년이 미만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총장님은 똑같은 말씀을 또 하시는데 그게 잘못된 적용이라고 판단이 나온 거라니까요.
네.
그러니까 지금 카이스트에서 하시는 자체가 부당해고라고 판정이 난 겁니다.
네.
근데 똑같은 주장을 지금 계속 하시는 거고, 지금 올해 팔, 구월에 계약 종료된 분들 중에서 이제 어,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준비 중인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그분들도 이렇게 돼버리면 이 수백 명이 지금 부당해고에 관련한 신청 러시가 계속 이어질 거예요. 네? 그걸, 그걸 일일이 다 또 지방노동위에서 판정하고 중앙노동위에서 판정하고 다시 그걸 행정소송하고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저희가 이, 네, 네.
그러니까 카이스트가 소송까지 간다는 입장을 계속 고수하실 건가요?
저희가 이 년, 네.
그리고 이 부당해고를 계속 가져가실 건가요?
저희 경영상의 어려움을 조금 말씀드려야겠는데요.
경영상의 문제하고 부당해고는 다른 문제입니다. 그걸 연결해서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네.
카이스트가 최근 오 년간 노동위에 접수된 부당해고 사건이 총 열 건이에요. 여기서 승소한 적이 있습니까?
최근 사 년간은 제,
모든 거에 패소했죠. 딱 하나, 하나만 본인이 취하한 거 말고는 소송이 백, 거의 백 퍼센트 어, 패소하셨어요.
네, 네.
네?
저희가 이 년,
그런 건에 대해서, 그러니까 경영상의 어려움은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같이 풀어야 되는 거지, 여기서 일하는 사람을 법적으로 위법하게 부당하게 해고하는 걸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는 거는 경영자로서 가장 안일한 행동이에요.
네.
근데 그 법적으로 패소까지 한 것을 계속 이어가실 거다, 그 말씀이신 건가요?
그,
네?
그게 이백이십오 명에 대한 인건비를 학교가 책임져야 된다면 그거는 백억 원 이상입니다.
그 프로젝트 관련해서 계속 따면서 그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분들이잖아요.
네.
대전지방 고용, 고용노동청의 김규석 청장님께 좀 여쭤볼게요.
그 프로젝트가, 네.
지금 내용을 계속 들으셨죠?
예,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카이스트가 이런 부당 해고를 지금 수백 명 이어갈 걸로 보여지는데, 예? 지금 이게, 아, 나중에 노동위에서 판정이 나서 복직 통보를 받는다 하더라도 그걸 연속해서 지방노동위원회, 중앙노동위원회, 행정소송 이런 과정에서 가장 피해를 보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네. 음, 결국은 그 노동자가 가장 힘든 상황이 될 겁니다.
그렇죠. 약, 가장 약자들이죠.
예.
예? 거기는 학생들이 그 해당 프로젝트의 행, 행정 업무를 수행하는 어, 분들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런 건 대전청 차원에서 이런 수백 명의 이런, 이런 행정에 대한 낭비일 수도 있어요. 근데 현장 지도 점검 나가서 사전에 예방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사실은 어, 말씀하신 것처럼 음, 그런 식으로 진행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바, 예, 가장 바람직한 건 사실은 어, 노사 간에 원만하게 사실 이걸 해결해내는 게 가장 좋지만, 그게 만약에 불가피하게 잘 안 된다면 어, 제, 저희들이 현장 지도 점검을 음.
네, 경영 문제. 네. 예.
신중하게 검토해서 어, 추진하는 방향으로 한번 검토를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한국 사회에서 경영, 기업이 경영 문제 있다고 노동자들 자르면요, 다 음. 일할 사람 없습니다. 경영자는 그걸 종합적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를 가지고 전략을 세우고 예산을 절감할 방안들을 세워야지, 일하는 사람을 자르는 걸로 경영 문제를 해결하겠다? 그건 최악의 방법이고, 그래서 이렇게, 이것이 부당해고라고 판정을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총장님께서는 다시 한번 이번 기회에 이런 방향을 좀 거두시고 애초에 같이 협약 맺으신 것처럼 상생할 수 있는 방안들을 좀 같이 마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말씀하실 게 있...
제가 마지막 좀 말씀드릴까요?
예, 예, 예.
어, 사실은 요, 저희가 이제 이, 이 비정규직이 구백삼십이 명인데 그 중에서 이 년 이상 되신 분 육십일 퍼센트는 저희가 고용보장을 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이 년 미만 분들이 이게 문제이기 때문에 그분들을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할 거냐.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근데 그 이 년 미만 분들이 계속 기간은 이 년 미만이지만 시간을 두고 일을 한 것까지 다 포함하면 갱신 기대권이 훨씬 크다는 거잖아요.
네, 그거는 뭐, 뭐 이 년 넘죠.
이 년 이하 사람, 예?
예, 예. 총 기간은 이 년이 넘지만, 예.
그러면, 그러니까요. 그걸 보완하고 나왔는데 그걸 계속 고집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분들 좀, 예. 그래서 이제, 아니, 기관 전체에서는 어느, 어느 정도 인원이 적정한가를 저희가 추산을 해가지고 거기에 맞게 우리가, 어, 이 문제를 풀어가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백십오 명을 우리가 뭐 전원 뭐 해고하겠다 그런 생각은 없고요. 음. 그래서 의원님께서도 좀 이렇게 국회에서, 네. 네.
네, 양이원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박대수 의원님 신문해 주시기 바랍니다.